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를 한 번에 몰아보는 인큐티비 날씨입니다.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
오늘도 맑고 일교차 큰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한낮에 강한 봄볕이 예상돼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오후까지 오존 농도도 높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새벽 서쪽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예상 강수량 전국에 5에서 20mm 정도로 양이 많진 않겠습니다.
오늘도 낮 동안 때이른 여름 더위를 보이겠습니다. 지도에 노란색으로 보이는 곳이 한낮에 25도를 웃도는 지역들입니다. 서울은 26도로 어제만큼 기온이 오르겠고 강릉과 안동, 익산이 28도, 영동은 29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오늘까지는 전국 하늘 맑은 가운데 일평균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출근길 남해안 지방 쪽에는 안개가 짙어서 조심 이동하셔야겠고요. 강원 영동과 중부 서해안에서는 강풍이 여전하겠습니다.
아침 서울은 15도, 대전 12도, 부산 15도, 전주 14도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은 26도, 대전과 강릉 28도, 대구 27도로 크게 오르겠습니다. 내륙으로 일교차가 15도 안팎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서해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서해상과 남해상, 제주해상의 바다 안개가 짙게 낍니다.
스승의 날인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약한 비구름이 지나겠고요. 고온이 한풀 꺾일 전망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